전드입니다. 자, 오늘은 또 의지의 히어로 짱준형님이 남겨주신 댓글인데 20시간 전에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예, 추장 제가 댓글을 남겼었는데 예, 헬멧 추천 좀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짱준형님이 거기에 추장을 리뷰해달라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고추장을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고추장. 자, 고추장에서 고를 빼면 추장이죠. 자, 어제 저녁에 삼겹살 먹었는데 고추장이랑 같이. <laughs> 자, 도끼, 랜스, 해머, 투창. 여기서 쓸만한 게 랜스랑 투창밖에 없는데 일단은 뭐 투창이 있는 게 뭐 어딥니까? 자, 일단 추장 같은 경우에 도끼가 나왔네요. 자, 도끼로 일단 패줍시다. 자, 전진을 하고, 오케이, 투창이 나와줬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특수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가만 보면은, 예, 그렇죠. 다른 애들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무기가 뭐, 베이스볼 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무기 해머가 이제 그걸로 바뀌었잖아. 그 야구 빠따로 바뀌었는데, 그리고 솔저는 뭐 색깔 변하고, 그 별 이런 특수까지. 그리고 고양이랑 검은 고양이는 그 상자 까면 이런 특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얘는. 얘는 왜 특수를 안 넣어줬을까요? 예, 그 프로펠러 모자도 안 넣어준 것 같아요. 자, 패스할게요, 그냥. 자, 투창 언제 2레벨 됐지? 오케이, 투창 3레벨. 자, 오케이. 그냥 잡아줘. 아, 못 먹었어. 아, 지옥 들어갈 거. 아, 지옥 들어갈걸. 자, 추장으로 전진하고 있습니다. 추장으로 만약에 신기록을 간다면 짱준형님은 대단하신 겁니다. <laughs> 자, 추장으로 계속 가고 있고요. 상자 나 왜 먹었니? 자, 오케이. 도끼 3개로 그냥 다 패버리고. 아, 도끼 4레벨? 도끼 4레벨 되면 두 번 던질 수 있거든요? 얘는 투창으로 가자. 아니야, 도끼가 날래나? 아, 안 밀렸다. 오케이. 자, 또 도끼 나왔죠? 이렇게 되면은 도끼가 조금 유일하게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창든이 어떻게 잡아주면 안 되니, 위저드야?
아, 오케이. 아, 헬멧이 벗겨지네. 얘는 입 벌리고 있을 때 가죠. 일단 딱 내려갔을 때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케이. 아. 앞. 아, 자, 일단은 계속 그냥 자연스럽게 <laughs> 갈 거고요. 자, 해머 나와줬죠? 아니야, 난 도끼가 더 나아. 해머보단 나아. 자, 추장으로 랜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랜스로 입 막아버리고요. 자, 이미 닫고 있네. 자, 돈 먹어주고, 지금 돈이 부족해가지고 돈 좀 먹을게요. 돈이 제가 레어 상자 까느냐고 조금 레어 상자 까느냐고 조금 돈을 너무 많이 쓴 것 같아요. 제가 어제도 말했는데 저 레어 상자 내가 솔저 얻으려고 레어 상자만 계속 안 깠으면은 지금 한 220만원 돼 있어. 20만원. 진짜. 내가 그때 한 170만원 있었는데 여태까지 까서 솔저 얻은 거거든? 자, 야, 보스가 이제 나와주네, 근데. 자, 패스. 첫 번째 보스는 그냥 싸우기 귀찮아서 그냥 무조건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만 없으면 패스를 할 수 있거든요? 양만 없다면? 양이 있어도 패스를 할 수 있긴 하는데 패스를 못할 가능성이 많아요. 양이 있으면은. 아! 패스 못하겠다. 이거 뮬니를 먹어버렸어요. 오! 자, 먹어주고, 자, 투창으로 잡아줍시다. 얘는 이제 랜스. 얘 근접 무기가 세다고 하거든요. 자, 아, 얘 패스할 수 있었는데 이거. 아, 이거 묠니르만 안 먹었다면. 묠니르 두 번 날리자. 뭐야, 왜 안 날라줘? 야, 뭔데? 뭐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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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잉. 오케이, 스킬로 잡아줬고. 아, 못 먹었어. 아, 괜찮아. 여기 있으니까 내가 봐준다. 오. 자, 랜스로, 아니, 해머? 아니, 랜스로 하자. 오케이.
랜스가 4레벨만 돼도 좋거든요. 랜스 제발. 오케이. 랜스 4레벨 되면 조금 커져요. 이렇게 supporting 나와줬고요. 아니, 서포터 나와줬고요. Supporting이 나왔대. <laughs> Supporting을 해주는 얘인데 supporting이 나왔대. 오케이, 5레벨. 5레벨이면 뭐하냐. 나 왜 요즘 계속 200점대에서 죽죠? 아유, 200점대다 깼는데 맨날. 자, 도끼로 패야 돼, 패야 돼. 자, 여기까지 뭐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직 댓글이 엄청나게 어마무시하게 달렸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제가 솔저 리뷰할게요. 제가 드디어 레어 상자를 계속 먹고 먹었더니 솔저가 드디어 나왔어요. 솔저 여기 보시면, 자, 솔저의 특수 능력은 아직 모릅니다. 일단 특수는 이거 별인 것 같아요. 별이 반짝반짝 빛나고. 자, 그러면 저는 이만 가도록 하죠. 안녕!